안녕하세요. 술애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피로회복, 정력감퇴, 그리고 체력증진, 여기에 좋은 구기황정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황정이 또 뭐냐면은 이게 구수한 둥글레입니다. 둥글레. 둥글레를 황정이라고 합니다. 네. 자세한 설명은 만드는 과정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자, 이렇게 오늘 구기황정주, 피로회복, 정력보강.
만들어 봤습니다. 구기황정주. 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6개월 뒤에 드셔야 됩니다. 네. 6개월 전, 한 3개월 전에 재료를 3분의 1만 남기고 다 버리시고 그 다음에 다시 3개월을 숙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주 맛있어질 겁니다. 아, 구기황정주 잘 만들었고요. 다음에는 어떤 술로 돌아올지 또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쉐금은 쉐금 달콤 쌉싸름한 구기황정주 만들었다 야! 구독! 좋아요! 알림!